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도 한번 구해볼까나? 여기 그림 잘 나왔는데 직선이 두 개가 이렇게 있어서 그들이 이루는 각을 알고 싶을 때는요, 먼저 그 사람들에게 평행인 벡터를 찾습니다. 왜? 두 벡터를 A와 B라고 했을 때 내적하게 되면 내적하는 동안 잠깐 우리가 코사인 세타를 쓸 일이 있지? 그지? 그때 이제 우리가 내적 있고 이거 있고 두 개의 수치를 이렇게 나누기로 계산하다 보면 코사인 세타가 나올 거 아니야? 그때 이제 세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내적의 계산은 이건데 코사인 세타가 바로 둘 사이에 이루는 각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열쇠 역할을 한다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 내적값과 두 벡터의 길이 곱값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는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수직인 벡터가 있다고 만약에 생각하면 수직인 벡터, 수직인 벡터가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게 내, 내적값일 때요. 세타일 때요. 그럼 수직인 벡터 A와 수직인 벡터 B를 가지고 사이각을 구하면 여기가 되죠. 세타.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식을 써서 계산해주면 역시나 같은 원리로 사이각을 구할 수 있어요. 여기가 여기랑 같다는 건 당연한 거 알겠지? 이게 사각형이고 여기가 백팔십이니까 여기도 백팔십이잖아. 그러면 백팔십에서 알파 이각을 빼면 세타가 나오죠. 이 알파 자리가 파이 빼기 세타잖아요. 느낌 오죠? 음. 자, 갑니다. 그러면 L과 M이 이루는 각의 크기인데요. 그 둘의 방향 벡터, 오늘은 방향 벡터가 있어요. 그럼 방향 벡터로 풀어볼까? 마이너스 이 삼과 빼기 삼 이를 내적을 하는 거야. 그럼 요거 길이는 루트 십삼, 요것도 루트 십삼 맞나? 응. 그리고 코사인 세타를 하는 거죠. 내적하면 두 개 곱해서 육, 두 개 곱해서 육이니까 십이고 여긴 십삼이고요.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십삼분의 십이가 되는 것이랍니다. 그래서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었던 거죠. 바로 A 내적 B는 A 곱하기 B의 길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를 구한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은 X, Y 요 앞에 계수는 수직인 벡터를 말하죠. 여기 바로 수직인 벡터입니다. 그래서 L과 수직인 벡터 일, 빼기 일, M과 수직인 벡터 일, 빼기 칠을 가지고 똑같이 해도 같은 결과 나온다고 얘기했어요. 음.
꼭 평행인 방향 벡터를 이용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방향 벡터를 이용한 것이었고, 두 번째 문제는 수직인 벡터를 이용해서 만든 것이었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일 플러스 칠이니까 어, 팔이겠네. 음, 오십은 뭐야? 이게 그 이, 오, 십, 십쯤 되겠습니다. 네, 암산을 좀 했어요. 그럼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쯤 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코사인 세타를 구해줄 수 있어요. 자, 이번엔 직선이 세 개가 있대. 하나, 둘, 그리고 셋. 누가 이 콜론이 뭐냐고 물어보던데 n 이란 것은 뭐 이런 뜻입니다. n은 이런 뜻이에요. n은 빼기 x는 b분의 y 빼기 일입니다. n이란 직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m이란 직선은 말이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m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를 말한 거죠. 엘엠이 서로 평행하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을 구하시오. L과 M이 서로 평행하대요. 자, 그럼 L의 방향 벡터인 a, 이와 M의 방향 벡터인 삼, 사가 평행하니까 서로 뭘 곱하면 똑같아질 수 있어야 하죠. 사에다 뭘 곱해야 이야? 이분의 일이잖아. 그거 삼에다가도 곱하면 a 나오겠네. 이런 간단한 생각으로 아이쿠야, 이분의 삼이 곧 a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때요? 쉽죠? 음. 이 번에서는 엠엔이 서로 수직이 되도록, 수직이면 방향 벡터 삼, 사와 방향 벡터 마이너스 일, b가 수직이니까 그들의 내적이 영일 거예요. 그래서 곱해주고 곱해주면 빼기 삼, 사비가 제로가 되어서 b가 사분의 삼인 거죠. 이렇게 b의 값도 간단하게 구할 수 있어요. 자, 벡터의 평행 성질은 두 벡터를 뭘 곱하면 똑같아지는 게 평행이다 이고요. 수직이면 내적이 영이다 가 포인트죠. 이게 바로 되게 중요한 지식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연습을 시키는 거지. 자, 한 점에서 그은 수선이라고 했어요. 영, 마이너스 일에서 영, 마이너스 일에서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이 h다. 예, 수직선이 직선과 만나는 점을 수선의 발바닥, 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h의 좌표가 뭐냐요?
야, 이걸 어떻게 구한다냐? 응? H의 좌표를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지만 두 직선을 연립방정식해서 교점을 찾는다? 뭐 이것도 나쁘지 않죠. 두 직선을 연립해서 교점을 찾는다? 이거 나쁘지 않아요. 다른 방법이 있으면 또 쓰세요. 음. 일단 그러면 직선 L이 뭔지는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알겠는데 이 직선이 뭔지 잘 모르겠단 말이야. 직선 M이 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 직선 M의 방정식을 찾을 필요가 있겠네. 자, 직선 M에게 직선 L을 따라다니는 방향 벡터인 이, 삼은 오히려 수직인 벡터인 법벡터의 역할을 해요. 그죠? 그 다음에 M 위를 지나다니는 수많은 점 중에 하나를 우리가 x, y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영 빼기 일부터 x, y로 가는 벡터는 이, 삼이랑 서로 수직이니까요. x, y 플러스 일 내적 이, 삼은 영이 된다라고 봐요. 두 개 곱하고 곱하면 영 나오는 거죠. 이엑스 삼 와이 플러스 일은 제로인 겁니다. 이엑스 삼 와이 플러스 삼이 영인 거죠. 직선을 하나 또 찾았어요. 음. 이게 이제 기역이라는 직선이고요. 이 직선도 정리 좀 해줄까? 얘랑 계산하기 좋으라고. <clears throat> 크로스 계산 좀 해주면 삼 엑스 삼은 이 와이 빼기 팔이니까 삼 엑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십일이다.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기역과 니은을 연립하면 x와 y가 교점의 좌표가 나오겠죠. h라는 교점의 좌표가 나올 겁니다. 이게 포인트죠. 그래서 요거 하고 요거를 이쪽으로 가서 마이너스 삼 그리고 요거 해주고 두 사람을 연립하겠다 이겁니다. 연립하는 과정은 너무 기초적이니까 쌤이 더 이상 하진 않을게요. 아무튼 h의 좌표는 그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A와 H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쌤은 먼저 찾았고요. 그렇게 해서 연립을 통해서 H의 좌표를 찾았다는 거, 예, 그거를 좀 잘 기억해주면 좋겠어요.